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예순다섯 살인 여자입니다. 저에게는 귀한 딸이 하나 있는데 남편은 일찍 하늘나라로 갔어요. 딸을 혼자 키우면서 너무 힘들었지만 언제 이렇게 다 크고 손주까지 낳았는지 몰라요. 얼마 전 저희 딸이 손주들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사위랑 이혼을 했거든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한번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저 혼자서 딸을 키워서 그런지 저는 평생을 딸만 보고 살아왔어요. 딸이 행복하면 저도 행복했고 딸이 슬프면 저도 슬펐죠. 둘이서 평생 같이 살고 싶을 정도였습니다. 결혼을 한다면 돈도 잘 벌고 멋지고 자상한 사위를 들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갑자기 딸이 이십 대 초반에 결혼을 하겠다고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주위 친구들은 아직 하고 싶은 일 하면서 돈 벌고 술 마시면서 노는데 자기는 아이 낳아서 엄마가 되고 싶다고 하니까 너무 놀라서 저는 반대했어요. 제가 딸을 이십 대 초반에 낳았는데 조금만 더 놀고 낳을 걸 하면서 매일 그 시절을 후회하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삼십 대에 결혼하라고 했지만 저희 딸의 고집을 꺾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도 딸이 그렇게 결혼하고 싶어하는 사위의 얼굴이라도 보자 싶어서 자리를 마련한 뒤 얼굴을 딱 보는데 누가 봐도 저희 딸이랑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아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얼굴도 잘생긴 편도 아니고 딸한테 다정하지도 않았습니다. 더 놀라운 건 딸과 나이 차이가 정말 많이 났는데 무려 열세 살이나 났습니다. 삼십 대 중후반인 거죠. 아직 딸은 이십 대 초반이라 많은 남자도 만나보고 다양한 경험도 해봐야 하는데 저 사람이 우리 젊은 딸을 데리고 간다고 생각하니까 저희 딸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딸이 이 사람과 결혼하려는 이유가 도대체 뭘까 고민을 해보고 혹시나 돈이 많나 싶어서 무슨 일을 하는지 물어봤어요. 그런데 그 남자는 택배기사 일을 하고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돈도 잘 못 벌고 얼굴도 못생기고 나이도 많은 사람과 결혼을 하겠다는 우리 딸이 너무 답답했어요. 그날 자리에서 말은 하지 못했지만 집으로 돌아가서 딸한테 절대 결혼하지 말라고 했더니 딸은 무조건 할 거라면서 저 사람 아니면 안 된다고 고집을 피워댔고 저는 후회할 거라고 했지만 딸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그 고집은 누굴 닮았는지 몰라요. 너 결혼하면 나 결혼식 안 가? 그래, 오지 마. 요즘 대행알바가 얼마나 많은데. 어차피 아빠도 없으니까 잘 됐네. 딸은 저한테 못된 말만 하면서 결혼한다고 했죠. 그날 이후로 딸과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냉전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딸은 막무가내로 임신을 하고 왔고 어쩔 수 없이 결혼을 허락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더라고요. 그래도 아이가 생긴 건 축복이니까 결혼식도 참석하고 그 남자를 사위로 인정했습니다.
딸은 임신 기간 동안 정말 힘들어했어요. 다른 임산부들보다 입덧도 많이 심하고 허리 통증도 몇 배로 심했거든요. 저는 당연히 옆에서 사위가 딸을 도와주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위는 임산부인 아내를 놔두고 외박도 자주 하고 잘 도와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딸이 저렇게 아파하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속상해서 제가 딸의 임신 기간 동안 수발을 다 들었어요. 그리고 첫째를 낳았는데 예쁜 공주님이었습니다. 딸은 출산을 한번 하더니 둘째는 못 낳겠다. 너무 힘들어. 라고 했고 어린 나이에 벌써 아기 엄마가 되었으니 너무 대견하더라고요. 아이를 낳으면 조금 바뀔 줄 알았던 사위는 전혀 바뀌지 않았고 육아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시키는 일은 하는데 딱 시키는 일만 하고 늘 밖에서 놀고 싶다는 티를 팍팍 내면서 자기한테 일을 못 시키겠죠. 딸은 차라리 저런 남편이 있는 것보다 혼자 하는 게 더 속 편하다고 사위를 말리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첫째로 끝날 줄 알았던 딸은 얼마 뒤 또 둘째를 임신했어요. 그러면서 저에게 아니, 우리 딸 혼자 살면 너무 외로울 것 같아서 나랑 남편 죽으면 혼자 살아야 하잖아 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늘 저희 딸을 외동으로 키운 입장에서 딸이 혼자인 게 마음에 걸렸었는데 딸은 자기 자식은 절대 외동으로 안 키울 거라며 둘째를 임신하게 되었죠. 딸은 임신도 하고 첫째 육아도 동시에 했기에 처음보다 배로 힘들었고 제가 열심히 도와주었습니다. 사위도 딸이 힘든 걸 알았는지 점점 도와주더라고요. 한 번도 해보지 않아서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는 것 같았지만 그래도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만족했습니다. 초반에는 잘하더니 딸이 둘째 출산을 하니까 다시 예전처럼 돌아가더라고요. 밖으로 자주 나가고 외박도 잦고 말이죠. 솔직히 저와 딸은 다른 여자를 만나는가 싶었습니다. 정말 아기 아빠가 그렇게 철이 않는 걸 보니까 너무 한심하고 미웠어요. 우리 어린 딸을 꼬셔서 결혼하고 아이를 낳게 만들어 놓고는 이런 식으로 나 몰라라 하는데 어떤 부모가 안 미워할까요? 아무튼 딸은 둘째 출산을 했는데 또 딸이었습니다. 저는 아들, 딸 상관없었기 때문에 너무 예쁘다고 좋아했죠. 역시나 어린 아기를 둘이서 감당하기에는 너무 벅찼어요. 그래도 이 아이들이 커서 서로 의지하고 살 생각하니까 기쁘긴 하더라고요. 그렇게 첫째와 둘째를 육아하는데 적응해져 갈 때쯤 딸은 셋째를 임신했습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힘들어하면서 임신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남편이 아이를 돌봐주면 모르겠는데 사위는 육아에 관심은 하나도 없고 매일같이 밖으로 나다니기만 하는데 말이죠. 저는 사위에게 결국 화를 냈습니다.
자네, 우리 딸 저렇게 힘들어하는 거 보면서도 어떻게 육아에 손 하나 까딱 안 하나? 네 딸들이잖아. 가장으로서 책임을 져야지. 그리고 이제 아이는 그만 낳게. 아, 장모님 죄송해요. 일이 너무 바빠서. 그런데 어쩔 수 없었어요. 이번에 만약 아들 낳으면 더 이상 안 낳을게요. 와이프도 아이 많은 거 좋다고 해서 낳은 건데. 뭐? 아들? 설마 사돈댁에서 아들 강요하는 건가? 네, 저희 아버님이 워낙 가부장적이시라. 사돈은 저희 딸에게 아들 임신을 강요한다고 했고 딸은 어쩔 수 없이 아이를 계속 낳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사돈은 딸에게 한약도 지어서 먹이고 점집에 가서 몇백만 원을 들여서 굿도 했는데 첫째, 둘째가 다 딸이었다고 해요. 그리고 지금 셋째는 사돈댁에서 꿈을 꿨는데 큰 호랑이가 나타나서 이건 무조건 아들이라는 생각에 마지막이라고 사정사정한 뒤 임신을 강요한 거고요. 저희 딸이 아기 낳는 기계도 아니고 그런 집안에 시집을 간 딸이 너무 불쌍하고 안타까운 거 있죠? 딸은 셋째를 낳고 또 얼마 지나지 않아 넷째까지 낳았습니다. 그런데 전부 다 딸이었어요. 저는 딸이 힘들어하고 몸이 상하는 걸 옆에서 지켜봐온 입장이라 제발 그만 낳으라고 소리치면서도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딸은 괜찮다고 말은 했지만 표정을 보니까 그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무엇보다도 사위는 딸이 네 명이나 있는 아빠이면서 전혀 책임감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육아는 내팽개치고 매일 새벽에 나가서 술 먹고 들어오거나 혹은 외박을 하기 일쑤였고 연락도 잘 안 되었죠. 아이가 있어서 이혼도 힘들고 저희 딸을 힘들게 하니까 너무 미웠습니다. 아직 딸은 이십 대고 사위는 사십 대인데 놀지도 못하고 그러고 있으니 너무 속상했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첫째 손주가 막둥이를 키우고 있는 모습을 보면 그렇게 슬플 수가 없습니다. 첫째 손주는 아빠가 엄마를 도와주지 않는다는 걸 벌써부터 알아서 고사리 같은 손으로 막둥이 젖병을 물려주거나 기저귀를 갈 때 엄마한테 기저귀를 가져다주는 등 많은 일을 도와줘요. 첫째 손주도 놀이터에서 친구들이랑 놀고 해야 하는데 엄마가 집에서 혼자 동생들을 돌볼 생각에 매일 놀지도 않고 집에 일찍 들어옵니다. 그런 거 보니까 눈물이 너무 났죠. 그런데 사돈의 강요는 멈출 생각이 없더라고요. 계속 딸만 낳으니 이번에 다섯째를 낳으라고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여자 몸은 아기를 한 번만 낳아도 다 망가지는데 다섯 명이나 낳으라니요. 저는 도저히 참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사위를 찾아가서 그냥 비뇨기과에 가서 수술을 받으라고 했어요. 사돈 몰래 수술을 받고 임신이 안 된다고 하라고 하니까 사위는 화를 내면서 장모님, 이건 남자의 자존심이에요. 어떻게 그런 말을 하세요? 라고 하더라고요.
자존심 이런 건 다 모르겠고 우리 딸이 지금 아기 낳는 기계가 되어가는데 어떤 부모가 옆에서 지켜만 보고 있나? 그리고 자네도 맨날 술 먹고 외박하고 그러는데 우리 딸도 아직 놀 나이야. 이십 대라고. 양심도 없나? 자네가 애들을 잘 봐주기라도 했어봐. 내가 이런 말 하는가? 장모님, 남자가 밖에서 돈만 벌어다 주면 되죠. 저 없으면 저희 집 안 돌아가요. 그리고 와이프는 아이 낳을 때마다 순풍순풍 잘 낳던데. 혹시 아나요? 다섯째는 아들일지? 사위는 나이가 사십이 넘도록 철이 들지 않았고 아직도 어린애 같아서 한숨만 나왔습니다. 정말 말이 통하지 않았어요. 저는 사돈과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 사위에게 사돈 전화번호를 받고 통화를 했죠. 그런데 사돈은 사위보다 더 말이 안 통했습니다. 이 집안의 내력인가 봐요. 사돈, 집에 남자가 없어서 잘 모르시나 본데요. 아들이 있어야 마음이 든든한 거예요. 딸만 있으면 허전하다고요. 다 며느리하고 아들을 위해서 그런 거라고요. 딸은 소용이 없어요. 대를 이을 수 없지 않습니까? 나중에 다 크고 나서 며느리랑 아들한테 효도도 많이 할 거고요. 어떻게 그런 말을 하죠? 딸만 있으면 허전하다뇨. 저는 평생 딸 하나만 키웠는데 너무 벅차고 저에게 큰 존재였습니다. 사돈은 자신의 뜻을 굽힐 생각이 없어 보였고 저도 그 사람을 설득할 수 없었어요. 돈도 잘 못 벌면서 어떻게 가족들을 다 먹여 살릴런지 답답했죠. 딸은 매일 같은 옷을 입으면서 집에서 나가지도 못하고 갇혀있다시피 살고 있어요. 정말 육아지옥입니다. 그런데 그런 모습을 제가 옆에서 보고 있는 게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몰라요. 저는 오랜 생각 끝에 이혼을 하라고 했지만 딸은 그럴 생각이 없어 보였습니다. 우리 애들은 어떻게 아빠 없는 아이로 자라면 안 돼. 내가 평생을 그렇게 살아봤는데 너무 슬프더라. 그리고 이혼하면 돈은 누가 벌어와? 쥐꼬리만한 월급이라도 돈은 돈이야. 나 저 사람 없으면 아이들 못 키워. 딸은 자신의 인생을 아이들을 키우는 것에 헌신을 하기로 결정한 것 같아요. 저는 힘없는 눈을 하고 아이 넷을 키우는 딸을 보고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이제 힘드니까 다섯째는 절대 안 낳을 줄 알았어요. 근데 그건 제 착각이었습니다. 딸은 결국 다섯째까지 임신을 했거든요. 이번에는 다른 점집으로 가서 돈을 더 많이 주고 굿을 했대요. 사돈은 무조건 돈값 해야 한다고 임신을 강요했고 딸은 다섯째 임신이 되었죠. 그런데 딸은 임신을 하면서도 육아를 했고 몸 하나 제대로 가누기도 힘든데 아이 넷까지 감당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어 보이는 겁니다. 제가 열심히 옆에서 도와줘도 무리였어요. 사위는 도와줄 생각도 없어 보였고 매일매일이 육아 전쟁이었죠. 차라리 저도 아들을 낳아서 이 임신지옥이 끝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할 정도였어요. 하지만 딸은 저보다 더 간절하겠죠.
이제 아이를 안 낳으려면 다섯째도 아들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하늘도 무심하시지 다섯째도 딸이었어요. 저와 딸은 같이 안고 펑펑 울었습니다. 아이가 태어난다는 게 오래전부터 기쁘지 않았거든요. 알고 보니 사돈댁도 딸만 다섯 명인 집이 되었고 막둥이로 사위가 나온 거래요. 역시 사돈댁은 딸이라는 소식을 듣고 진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낳자고 했답니다. 자기들처럼 다섯 명은 딸이었는데 여섯 번째는 아들일 수도 있다고 하면서요. 아직 출산을 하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여섯째 생각 중이세요. 정말 한숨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딸은 매일같이 울면서 이 결혼을 후회한다고 했고 저에게 결혼 전에 엄마 말 안 들은 거 미안하다고 사과해요. 시간을 되돌리고 싶다고 늘 말합니다. 아직 어린애가 다섯 명이나 있으니 말이죠. 그런데 다섯째는 예정일보다 조금 더 일찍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 몸이 약해서 병원 신세를 오래 져야 했습니다. 그리고 의사 선생님도 더 이상 출산을 하면 산모 목숨이 위험하다고 하셨고 더 이상 아이는 낳지 말라고 하셨어요. 딸은 몸조리도 제대로 못하고 집으로 오자마자 육아를 해야 했고 저는 미리 끓여놓은 미역국을 먹으라고 식탁에 올려놔도 딸은 먹을 시간이 없었어요. 산후조리가 중요한 건데 자기 몸 하나도 제대로 못 챙긴 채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돈께서 갑자기 집에 들이닥치셨어요. 저와 딸, 그리고 네 명의 손주들이 있는 집에 들이닥치시고는 며느리 나와라, 어? 라고 하셨고 저희 딸이 현관문으로 급하게 나가니 갑자기 대뜸 저희 딸 뺨을 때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 딸의 시아버지죠. 딸의 시아버지분께서 며느리 뺨을 가차없이 짝 하고 내리쳤어요. 거실에는 손주들과 엄마인 저까지 있는데 말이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어떻게 돈 몇백을 쏟아부었는데 아들 하나 못 낳아. 별 쓸데없는 딸들만 주르륵 낳아서는 뭐? 임신이 이제 안 돼? 우리 집안에 들어왔으면 며느리 행세내야지. 그리고 마지막 다섯째도 몸 상태가 영 별로라며? 도대체 태교를 어떻게 했길래 애 상태가 그래? 너 당장 이혼하고 다섯 명 딸들 데리고 나가. 그리고 우리 아들은 나이도 있어서 한시가 급하니까 얼른 다른 여자 만나야지. 라고 하시는 겁니다. 어떻게 이런 심한 말을 저희 딸에게 할 수 있을까요? 보고 있는 저는 억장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참을 수 없어서 사돈한테 가서 저도 똑같이 뺨을 쳤어요. 여자에게 뺨을 맞은 건 처음이신지 가부장적인 사돈 어른은 어디서 감히 여자가 남자 뺨을... 당신 가정교육을 어떻게 받은 거야? 역시 그 딸의 그 엄마네. 역시 못 배워먹은 집안 며느리는 들이면 안 돼. 내가 인심 써서 우리 귀한 아들이랑 결혼하게 해줬더니 나 혼자 이 뺨 맞은 걸로 퉁칠 테니 저 쓸데없는 딸들 다 데리고 나가세요.
허 참나. 저기요. 그쪽 아들 진짜 별 볼 거 없거든요? 저희 딸 같은 여자를 만난 것도 감사하게 여겨야지. 자기 주제도 모르고 떵떵거리면 안 되죠. 그리고 우리 다섯 딸들 놔두고 가라고 해도 저랑 제 딸이 다 데리고 갈 겁니다. 그쪽 아들 없어도 잘 먹고 잘 살 테니까 다신 찾아오지 마시죠. 이렇게 말한 뒤 사돈어른을 집에서 쫓아냈습니다. 저는 그렇게 말을 쏘아붙였지만 화가 도저히 풀리지 않았고 딸의 빨갛게 부어오른 볼을 보니까 마음이 쓰라렸죠. 이혼할 거지? 너 이런 집안에서 며느리로 살게 하는 거 엄만 도저히 못 봐. 당장 김서방이랑 이혼하고 네 딸들은 다 데리고 나와. 너 여기서 사람 취급도 못 받고 애 낳는 기계로 살 거야? 아니, 절대. 전에는 애들 아빠 없는 아이로 키우지 않겠다는 생각 하나로 살아왔는데 시아버지한테 뺨 맞고 나니까 정신이 확 들더라. 애들한테 이런 아빠, 이런 할아버지는 차라리 없는 게 낫다고. 우리 원래 살던 집으로 돌아가자, 엄마. 저희 딸은 그렇게 다섯 명의 딸을 다 데리고 저희 집으로 왔고 이혼도 진행했어요. 그런데 김서방은 막상 이혼한다고 하니까 저희 딸에게 엄청나게 매달리는 거 있죠. 자기 나이랑 능력으로 딸보다 좋은 여자는 찾기 힘들 거라고 생각했는지 이혼을 제발 한 번만 더 생각해달라고 싹싹 빌어요. 딸은 절대 생각을 굽히지 않았고 이혼을 진행했습니다. 당연히 양육비도 받고 김서방한테 위자료도 받기로 했죠. 그렇게 몇 달이 지나고 요즘 딸과 저는 손주들 커가는 것만 보고 힘을 내고 있어요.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생계비로도 악착같이 살아가고 있는데 운 좋게도 저희 딸이 결혼하기 전 다니던 회사에서 연락이 왔어요. 저희 딸은 결혼하고 경제적인 일들을 다 그만두었는데 회사에서 다시 불러서 딸은 열심히 회사를 다니고 아이도 키우고 하고 있답니다. 첫째, 둘째 손주는 이제 유치원도 다녀서 조금은 편해요. 왜 진작에 이혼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희 딸도 지금이 너무 행복하고 좋다면서 노래를 부르네요. 다둥이 엄마가 되는 게 힘든 일인데 저는 저희 딸을 보고 많이 배웁니다. 딸을 보고 세상엔 정말 별의별 사람이 다 있다는 걸 다시 한 번 더 느껴요. 여러분들도 혹시 딸이나 아들이 결혼한다고 하는데 이상한 집안 같으면 절대 결혼시켜주지 마세요. 차라리 혼자 사는 게 더 편하고 행복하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